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모티베이터 조서환입니다. 제가 후배들한테 그리고 어, 많은 사람한테 강의 가면 질문 받는 게 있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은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? 그리고 어, 과거에 사장 시절에 또는 부사장 시절에 능력의 기준은 어떻게 보고 사람을 뽑았습니까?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능력 있는 사람이란 아, 절대로 학벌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먼저 말하고 싶습니다. 진짜 능력은 제가 살아보니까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고, 어떻게 보면 고난과 시련, 역경을 다 겪고, 그러면서 웬간한 어려움에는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단련된 사람이 진짜 능력을 가진 사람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어떤 특성이 있냐면 근성이 있더란 말입니다. 절대로 어 조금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근성이 있는 사람이고, 그러면 어 근성 있는 사람이면 전부냐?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긍정의 힘을 가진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모든 걸 매사를 긍정적으로 봤을 때 사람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생기더라고요. 근데 부정적으로 보면요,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것을 실질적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부족하더라, 그 말입니다. 왜냐하면 긍정적으로 밝게 미래를 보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적극성이 생기더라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명문대보다는 들이대가 훨씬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더라는 것을 경험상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람 뽑을 때는 정말 학벌보다는 무엇보다도 이 사람이 들이대 출신인가 이것을 보고, 들이대 이상 명문대학이 없다라는 것을 저는 꼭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기업을 쓸 때 사람 인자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만큼 기업에서는 사람이 소중하다. 그래서 인재 등용할 때 그러한 기준을 명심하고 뽑으면 틀림없이 성공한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, 이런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 찾기란 그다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인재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씨이오들로서 무엇보다도 그러한 기준을 뚜렷이 가지고 있으면서 사람들을 다듬어 나가고 아량과 포용력으로 키운다면 틀림없이 그 사람은 우수한 인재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저는 이제 융통성이나 아량이나 이런 너그러움 이런 것들은 어떻게 길러질까요? 라는 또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. 그런데요, 제가 볼 때는요, 그것은 많은 지혜를 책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위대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대개 제가 나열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분들이 쓴 책을 보면요, 아하, 이렇게 해서 융통성과 아량과 너그러움이 길러주는구나 라고 이렇게 느꼈어요. 즉 다시 말해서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후천적으로 많은 독서를 통해서 그리고 선인들의 훌륭한 책을 통해서 이렇게 얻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이런 늦가을에 많은 독서를 통해서 지혜를 얻기 바랍니다.